열왕기상 12장은 한 나라가 갑자기 무너진 사건이 아닙니다. 이 장은 오래 쌓인 불순종이 한순간에 드러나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칼과 군대가 아니라 말씀을 듣지 않는 귀, 말씀을 듣지 않는 귀와 두려움에서 시작된 타협이 이스라엘을 갈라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의 문제는 갑자기 생기지는 않아요. 공동체 문제는 작은 불순종과 무지가 쌓여서 나중에는 큰 붕괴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왕이 등장합니다. 두 왕. 첫 번째는 르호보암이에요. 르호보암은 정통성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왕은 여로보암인데, 여로보암은 하나님께 약속은 받았어요. 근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왕입니다. 근데 두 왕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왕의 공통점은 뭐냐면 하나님 없이 잘 되게 해보려고 노력했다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인간의 방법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잘 되게 해보려고 시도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왕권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리고 그 왕권을 계속 지속하게 하려면 첫 번째는 듣는 귀가 있어야 돼요. 경청을 잘해야 되는 거죠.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본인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를 첫 번째는 들어야 되는 것이죠. 르호보암은 왕이 되었지만 즉시 왕권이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겜에 모여서 왕에게 요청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금방 4절에 읽었듯이 뭐라 그래요? 왕한테 우리의 멍에를 가볍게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멍에. 당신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세운 그 멍에를 이제는 당신이 가볍게 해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멍에는 단순한 세금이 아니라 삶 전체를 짓누르는 통치 방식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순간이 왔을 때 르호보암은 왕권을 주장할 것이 아니라 왕권을 바로 세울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열렸던 것이죠. 백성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직접 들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권은 지배가 아니라 섬김으로 확정이 되는 것입니다. 섬김으로. 그래서 내가 왕이 되었을 때 정말 내가 이 백성들을 지배하고 억누르는 것보다는 내가 이 백성들을 잘 섬겨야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자리는, 하나님이 보장한 그 자리는 권리가 아니라 책임인 것이죠. 그래서 지도자의 출발은 명령이 아니에요. 명령이 아니라 경청입니다. 듣는 것이죠. 듣는 것. 그래서 경청은 절대로 약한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 나라의 그 통치 원리인 것입니다. 첫 번째가 듣는 것, 듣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가정과 교회와 직장에서 말하기 이전에 먼저 듣고 있는가, 그걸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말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도 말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내가 말하기 이전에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먼저 듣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권한이 더 주어질수록 더 내가 귀를 열고 듣고 있는지 점검해야 되는 것입니다. 갈등이 왜 시작이 될까요? 갈등은 상대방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인간관계에 있어서 갈등은 내가 들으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갈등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 안 들어요. 자기 말만 하려고 해요. 뭐든지 갈등이 되고 싸움이 되면 절대 안 들어요. 자기 주장만 해요. 내 말만 하려고 해요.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는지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거기서부터 갈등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르호보암은, 자, 우리 7절 말씀 한번 볼까요? 7절 말씀. 7절 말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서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6절 말씀 보면 노인들 원로들이 상의해가지고 왕에게 충언을 하는 거죠. 왕에게. 그래서 이 섬긴다는 말은 언약 질서 안에서의 왕권을 보장하겠다는 거예요. 이 신학적 조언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원로와 노인들이 와서 이렇게 충언하는 것이죠. 충고하는 것이죠. 근데 노인들이 또 이런 조언을 하지만 또 10절하고 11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10절, 11절. 자, 젊은이들이 나옵니다. 젊은이들이. 자, 10절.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이것이 이제 앞에 얘기했던 노인들 얘기죠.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굵으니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그렇게 해달라는, 그렇게 정치를 하라는 얘기예요.
결국은 르호보암은 젊은 신하들의 조언을 따릅니다. 노인들의 말, 원로의 말을 듣지 않고요. 이 젊은 신하들의 조언을, 자기와 함께 자란 젊은 신하들의 조언을 따릅니다. 그러니까 자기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의 말을 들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듣고 싶은 사람들 심리가 뭐예요? 듣고 싶은 말을 듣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그때 뭐 이렇게 영화나 TV를 보면 왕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니? 하는데 그 인간의 나약함은 왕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노인들이 원로들이 한 말은 듣고 싶지가 않고 자기랑 함께 같이 자란 이 젊은 청년들, 이 젊은 신하들의 조언을 처음부터 듣고 싶었던 거예요, 르호보암은. 그러니까 자기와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그 말을 하니까 당연히 글로 쏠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전갈채찍이 뭐예요? 전갈채찍은 강압적으로 통치하라는 얘기예요. 강압적으로. 그러니까 권력을 가시해서 강압적으로 통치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르호보암은 섬김을 버리고 지배를 택했어요. 지배. 백성을 섬기려 하지 않고 지배하려는 야욕을 드러냅니다. 근데 그 정책은 결국 공동체를 찢는 칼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섬김을 선택했으면 공동체를 살릴 수 있었어요. 근데 지배를 택했기 때문에 공동체가 찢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는 그 듣다는 것은 듣다라는 단어는 순종을 의미하는 겁니다. 순종. 그래서 듣지 않는 귀는 내가 말씀 안에 서기를 거부하는 것이죠. 결국은 강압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무자비하게 상처를 주고 찢어버리는 것이죠. 자, 우리 15절 말씀 한번 볼까요? 15절 말씀. 자, 15절 말씀. 왕이 이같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 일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전에 실로 사람 아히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심이더라. 자, 성경에는 분열의 원인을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백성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을 조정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르호보암의 선택을 그대로 그냥 내버려 둔 거예요. 왜? 하도 계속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은 백성들이 그렇게 충고를 해서 이미 말씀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거부합니다. 르호보암. 그러니까 계속 거부하니까 그냥 르호보암이 선택한 대로 망하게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심판은 그냥 사람이 선택한 대로 그대로 가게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약속한 그 계획을 이뤄가는 거예요. 인간의 악한 선택까지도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해서 하나님은 그 계획을 본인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계획을 이루고 나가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면요, 하나님 그냥 내버려둬요. 아, 그래? 그럼 네가 알아서 선택한 대로 네가 망하는 길로 가게끔 내버려둬요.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어떤 선택을 할 때, 아, 난 어쩔 수 없었어 라고 우리가 선택한 것을 합리화하고 있지 않는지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선택이 하나님 앞에서 책임 있는 선택인지, 정말 하나님 말씀을 기준해서 하나님께서 흡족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이 선택을 한 건지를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끊임없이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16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16절 말씀. 16절 말씀. 자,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으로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자, 백성들이 무거운 세금과 부역 때문에 백성들이 이제는 화딱지가 난 거예요. 시기에 의해서. 다윗도 필요 없고 솔로몬도 필요 없고 그냥 야, 다 집으로 돌아가, 이제 이런 거예요. 옛날 지금 오늘날로 해석하자면. 그러니까 백성들이 엄청나게 이제 화가 나고 그 오늘날로 얘기하면 폭동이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다 언약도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 왜? 무거운 세금과 부역 때문에. 그러니까 르호보암 왕이 이에 어떤 결정을 합니까? 자, 18절 말씀 보겠습니다. 18절. 자, 18절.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자, 르호보암이 노역 감독 아도람을 보냅니다. 아도람은 어떻게 될까요? 르호보암이 아도람을 보낸 것은 여전히 내가 너희를 부려먹겠다는 거죠. 부려먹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에 폭발합니다. 폭발해서 그냥 돌로 쳐 죽입니다. 그리고 르호보암은 아이고야 하고 부야부야 도망갑니다. 예루살렘으로 도망가요. 그래서 이것이 충분히 오늘날로 얘기하면 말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결국은 폭력으로 폭발하는 것이죠. 말로 풀지 못한 문제는 결국 행동으로 폭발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지도자의 태도가 공동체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가 말하고 있고 우리의 말과 태도가 공동체를 살리고 있는지 아니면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관계가 깨어졌다고 생각하세요? 관계가 깨어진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먼저 내 말과 내 태도가 어떤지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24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4절. 자, 24절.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르호보암이 도망쳐서 예루살렘을 가니까 르호보암 왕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군대를 모았어요. 군대를 모아가지고 북이스라엘을 치려고 합니다. 이때 하나님 말씀이 임한 거예요. 올라가지 말라고. 이 일이 내게도 말미암았으니까 전쟁 벌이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분열은 이미 일어났어요. 하지만 이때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순종을 통해서 더 큰 피해 재앙이 멈춰지는 것이죠. 왜? 하나님께서는 이 전쟁을 허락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순종은 모든 문제를 되돌리지는 못해요. 하지만 이 순간에는 더 큰 비극을 막았던 것이죠. 순종함으로. 그래서 우리가 늦었다고 포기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미 늦었다고 포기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하나님께서 멈추라고 하면 멈춰야 되는 것이죠. 멈추라고 할 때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께서 그만 이렇게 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순종하면서 그만해야 되는 것이죠. 자, 26절 한번 볼까요? 26절, 27절. 자, 26절, 27절.
자, 이제 여로보암 왕이 나옵니다. 25절부터는 여로보암 왕이 금송아지를 만드는 사건이 나와요. 자, 26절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27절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자, 이왕 읽은 김에 28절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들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로보암은 문제가 있었어요. 아까도 제가 서론에 얘기했지만 여로보암의 문제는 우상이 아니라 두려움이었습니다. 왜? 백성들이 금방 읽었지만 26절, 27절 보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면 이 백성들의 마음이 르호보암에도 갈까 싶어서 이 백성들을 붙잡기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방식으로 바꾼 예배인 거죠. 그러니까 자기 방식으로 예배를 바꿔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상숭배의 시작은 대부분 두려움에서 시작이 되는 것이죠. 두려움. 인간의 두려움에서 우상숭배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기준이 되면 예배는 타협이 되는 거예요. 타협. 예배도 타협이 되는 것입니다. 편리함이 아니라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되겠죠. 예배는. 그래서 말씀이 기준이 되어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한번 잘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바쁘기 때문에 바쁨과 현실이 예배의 기준이 되면 안 되는 것이죠. 아, 난 너무 바빠. 아, 현실은 이렇기 때문에 예배를 그런 기준에 맞추면 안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보다 내 안정과 편안함을 더 붙들고 있지 않은지, 내 안정과 내 편안함 때문에 예배를 그렇게 드리고 있지 않은지 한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로보암은 선택의 순간마다 항상 하나님보다 뭘 택했어요? 안정을 택했어요. 안정을. 왜? 여로보암 마음에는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이 있었으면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그 모든 것을 맡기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하며 나갔어야 되는데, 여로보암은 인간의 생각으로 자기가 스스로 선택한 그 안정의 길을 선택해서 가는 거였죠. 그게 결국 안정하지 않았어요.
그 두려움이 결국은 망가지는 지름길이었습니다. 자, 33절 말씀 한번 볼까요? 33절. 자, 33절 이제 마지막 말씀이에요. 자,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여덟째 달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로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자, 여로보암은 레위인이 아닌 자를 제사장으로 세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하지 않는 절기를 만들고 본인, 왕이 직접 제단에 오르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배 주인이 바뀐 거예요. 예배 주인이 하나님인데 자기로 어느 순간 바뀌어버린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정해버려요. 그래서 예배는 창의성의 문제가 아니에요. 말씀에 대한 순종의 문제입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의 문제예요. 말씀을 떠난 예배는 결국 사람 중심의 예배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떠나면 예배가 사람 중심으로 맞춰져요. 사람의 의식하고 사람 중심으로 그냥 그 예배가 맞춰지는 것이죠. 예배의 주도권이 하나님에게 있는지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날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는지 아니면 사람에게 있는지 이것을 우리는 잘 점검해 봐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를 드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예배를 소비하는 사람입니까? 말씀에 맞추어서 내 삶을 조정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내가 편한 예배가 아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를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오늘날 많은 크리스찬들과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편한 예배, 사람에게 맞춰져서 편한 예배로 자꾸자꾸 예배가 변질이 되는 것이죠. 말씀에 순종하는 예배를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열왕기상 12장은 한 나라가 무너진 이야기가 아니라 말씀 앞에서 귀를 닫은 사람과 두려움 앞에서 예배를 바꾼 사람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르호보암의 실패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었어요. 르호보암 왕은 그냥 그는 듣지 않았어요. 귀를 닫아버렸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와 비슷한 사람들의 말만 들었어요. 섬김의 지혜를 버리고 지배를 택했던 것이죠. 그 결과 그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로 인해서 공동체가 두 갈래로 나눠졌습니다. 그러면 여로보암은 어떤 걸까요? 여로보암의 실패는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그 안에 자리 잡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세워주신 자리보다 사람들의 마음을 잃을까 봐, 사람들의 마음을 잃을까 봐 두려워했어요. 그 두려움이 예배를 자기가 편한 대로, 자기 방식대로 예배를 바꿔버린 것이죠. 결국 그는 하나님을 버린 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방식으로 바꿔버린 거죠. 인간의 방식으로. 그래서 성경은 오늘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나라를 두 갈래로 나눈 것은 듣지 않는 것부터 시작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데부터 시작된다는 거죠. 신앙을 무너뜨리는 경우는 우상이 아니라 두려움이라는 거죠. 두려움. 내 안에 두려움. 하나님이 없으니까 두려움이 오는 거죠. 사람을 의식하니까 두려움이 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은 오늘 열왕기상 12장은 절망으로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듣지 않는 왕, 말씀을 듣지 않는 왕과 또 인간의 두려움이 있으니까 타협한 예배 뒤에, 예배를 타협해요. 자기 마음대로 조정합니다. 타협한 예배 뒤에 뭘 준비하고 계셔요? 참된 왕을 준비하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참된 왕. 르호보암 왕과 여로보암 왕은 실패했지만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는 실패하지 않으셨어요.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참된 왕은 백성 위에 군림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르호보암은 백성 위에 군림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참된 왕 예수 그리스도는 백성 위에 군림하지 않으셨고 섬기셨어요. 그리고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 예배를 바꾸지 않았어요. 여로보암처럼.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했어요? 자기 몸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자기 몸을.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늘도 참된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묻고 계시는 거죠. 너는 지금 누구의 말을 듣고 있니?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누구의 말을 듣고 있냐? 이거예요. 사람들의 말을 듣고 있니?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레마로 주신 그 한 영적인 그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있냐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네가 드리는 예배는 두려움에서 나온 것이냐 아니면 믿음에서 나온 것이니? 라고 물어본 거예요. 내가 정말 두려움에 휩싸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아니면 믿음에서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열왕기상 12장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으로 타협했던 예배를 내려놓고 말씀 앞에 다시 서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갈라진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묶으시고 무너진 예배를 다시 세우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을 말씀 위에 굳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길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한번 섬김으로써 제물로서 자기 모든 것들을 희생하고 제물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가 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본받는, 그래서 말씀을 떠난 선택이 아니라 순종으로 드려지는 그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무너졌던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